예, 안녕하세요. 리니지W 무과금 다계정을 하고 있는 또다른 천국입니다. 어, 열두 시 라돈 공략을 위해서 접속하고 있고요. 자, 이거 어떻게 된 거냐? 뭐가 빠진 거냐? 누가 빠진 거야? 너냐? 야야야야야. 아우, 빨리. 렉이 아주 하, 희한해. 아무튼. 아, 옮겨라. 틀린 것 같고. 빨리 이쪽으로 들어와야 된다. 그렇지. 누가 빠진 거야 이번엔? 아, 정말 희한하죠 정말. 아우, 꽉 찬 데로 다 들어가네 그냥. 오호. 아니 왜 지금 어떻게 된 거야? 아, 일, 이, 삼 번 다 들어온 건가? 어, 다 들어왔네. 아, 정말 희한하다 희한해 정말. 좋았어. 지금 이 순간 일단은 얘를 파탈을 시키고요. 탈퇴 하고 이런 환장이를 파티를 초대를 하서, 자, 이런 환장이가 더 데미지가 좋기 때문에 데미지도 좋은 뿐만 아니라 얘는 이제 변신, 그나마 천상의 기사가 있기 때문에 천상의 기사를 하고요. 어, 나머지 애들은 뭐 비슷비슷합니다. 비슷비슷하고 어차피 뭐 그냥 뭐 아이템을 노리긴 하지만은 이게 뭐 아이템을 먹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. 매번 노리는 아이템 뭐 달라질 것도 없고요. <clears throat> 나오진 않지만은 뭐가 나오든 간에 조금만 있으면 이제 천사의 기사를, 아, 천사의 기사. 아, 다이아가 이게 모이지가 않아가지고 저 음, 지금 뭐야, 바포하고 크라켄, 아, 바포 크라켄 아니, 지금 영변을 이제 필승이 같은 경우는 바포를 먹었었는데 이거 다야 있으면 교체를 하려고 했는데 날짜가 다 돼가지고 망했고, 필승에 있는 것도 지금 드레이크? 드레이크가 있... 아, 그것도 교체 다이아가 모이지가 않아가지고 드레이크로 확정을 해갖고 드레이크를 쓰고 있습니다. 참 안타까운 일이죠. 안타까운 일이고, 이게 또 이지랄하네 또. 아, 야, 어디 가니 얘야. 어래? 아우, 야, 이게 레디씨? 이게 무슨 일이야 지금. 이 게임이 아주 웃긴다니까요. 아, 봅시다. 열심히 또 딜을 넣어가지고 과연 아이템을 먹을 수 있을지. 거의 뭐 못 먹는다고 봐야 됩니다. 이거 뭐 딜도 안 나오지만은 제일 심각한 게 뭐냐면은 뭐 아이템 나 아이템이라고 해봐야 맨 소나무밖에 안 주기 때문에 이게 뭐 아휴, 솔직히 그래요. 솔직히 그렇고, 그나마 나오지도 않는 아이템 때문에 아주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. 맨 다이아 수급도 안 되고, 다이아가 모이지가 않으니 뭐 씨, 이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거기다 아이템은 안 나오는데 아이템 안 나오는 이유가 세상에, 아유, 아이템이 안 나온다고 하면은 이래저래 씨 뭐예요? 지네들이 씨 기란 업데이트 할 때만 해도 씨 아이템 득템의 재미 어쩌고 하면서 씨 하면서 아이템이 안 나와요. 아이템. 이게 미친 거죠, 미친 거. 얘네들이 뭐 로그를 까진 않으니까 아이템이 얼만큼 어떻게 드랍되는지 알 수도 없습니다. 하지만은 이게 처음에 이 게임 업데이트, 그러니까 오픈했을 때하고 비교를 해보면은요, 아이템 안 떨어지는 게 확실히 느껴집니다. 소나무를 이제 아이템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. 이 쓰레기 같은 소나무는.
이게 무슨 소나무가 아이템입니까? 잡지도 못하는 거 둘째치고 소나무 잡아봐야 뭐 없어요. 에휴, 쓰레기 같은 게임 진짜. 와, 또 소나무 떨어지는 거 봐라 이거. 와, 지겹다 지겨워 아주 그냥. 못 먹었어 그나마. 참. 하야 먹어도 뭐 할 게 없어요. 먹어도 뭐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한 장 추가하고, 축감은 어쩌래다 추가해서 이렇게 바로 바포하고 크라켄 가보겠습니다. 바포 크라켄은 뭐 해봐야 뭐 이거 뭐 답도 없고. 아휴, 뭐 아이템 먹지도 못하는데 뭐 이 짓거리를 하고 있으니 참 대단하다 나도. 에휴, 뭐가 나올지. 뭐가 나올지가 아니라 안 나와요. 안 나와. 안 나온다고 보셔야 됩니다. 이게 뭐 아이템 뭐 나온다는 생각은요, 그냥 버리십시오. 그냥 안 나옵니다. 안 나와. 안 나온다고 보셔야 해요. 에휴, 망할 놈의 게임 정말. 에휴. 매번 이거 영상을 찍고 있지만은요, 정말 너무해요, 이 새끼들은. 아이템이 진짜 이 파티 던전 같은 경우는, 어? 녹았어 벌써? 어휴야. 진짜 하, 다 이 지금 계정이 여덟 개고 지금 컴퓨터 두 개로 해가지고 하고 있지만은 정말 이 정도면 너무하지 않나 싶어요. 솔직히 양심도 없는 거지. 아, 이게 뭔 얘기야 이건 또. 한시 두시. 아, 봅시다. 파티를 또 맺고 뿅. 바로 크라켄. 어우, 에이, 이게 뭐 참 솔직히 그래요. 게임 자체가 잘 만든 것도 아니고 개 쓰레기에다가 퀄리티 진짜 최악입니다. 최악. 아, 내가 왜 이걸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다 솔직히. 아, 아, 뭐 게임을 이따가 만들어놨으니까 뭐 어쩔 수 없죠. 파치 던전 돌아봐야 몇천 판씩 돌아봐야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. 나와봐야 소나무고요. 제일 좋은 게 젤입니다. 젤, 축제. 아휴, 망게임 같은 경우는 뭐 심각한 거고요. 게임에 뭐, 아휴, 기대가 없, 기대치가 없습니다. 기대치가. 게임에 대한 기대치가 전혀 없으니까 이게 이 모양 이 꼴인 거예요. 이거 뭐, 아휴, 답도 없고 양심도 없고 아이템 줄 생각도 없고 타니스만도 이 새끼들이 아주 그냥 아휴, 그냥 봐보십시오. 타니스 아주 이 층하고 같이 있으면 된다고 그러더니만 음, 아유, 이 쓰레기 놈들 아주 그냥 대단하죠 정말. 뭐 할 얘기도 없어. 미친놈이에요 미친놈. 아휴, 짜증나니까. 월드 이전, 월드 이전은 뭐 다이아 없어서 불가능한 얘기. 어차피 할 생각도 없었지만은 뭐 아무것도 안 나오네요 또 역시나. 아휴, 이런 요따구 게임이 요따구 게임. 게임이 요따구요. 아휴, 이게 뭐하는 짓거리인지 정말. 이거 뭐 아휴, 쓸데도 없는 거 아주 그냥. 아무튼 이 게임은 미래가 없습니다. 미래가 없는 게임이니까요. 다들 알아서 잘 생각하십시오. 에휴, 감사합니다.